안녕하십니까, 바이크닥터TV입니다. 9월 5일 제가 업로드한 10월부터 오토바이 역대급 단속이 시작됩니다. 제목의 영상이 9월 25일 현재 조회수 31,000회를 넘었고요. 무려 343개의 댓글과 754개의 좋아요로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국내 도입이 시급한 국가별 친 오토바이 정책에 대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국가, 대만입니다. 대만은 대표적인 친이륜차 정책 국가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린 이륜차 존 뿐만 아니라 이륜차 전용 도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만 사는 대구 삼촌이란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께서 올리신 영상입니다. 대만 이륜차 문화를 가감없이 소개시켜 주시고 있는데요. 이 영상에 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죠. 이륜차 존. 신호는 항상 이륜차가 먼저 받아서 갈 수 있도록 배려해줍니다. 이륜차는 기동성이 생명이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바로 이륜차 전용 도로입니다. 때로는 이륜차 전용 도로에 자동차가 들어가서 사고가 발생하는 일이 생기기도 하죠. 보시는 영상처럼 말이죠. 대표적인 바혐 국가인 대한민국에선 상상도 못하는 일이죠. 대한민국 어디를 가더라도 마음 편히 주차할 수 있는 곳 하나 없으니 말하자면 입만 아픈 게 대한민국 이륜차 현실입니다. 최근 영상을 좀 찾아보니 몇몇 백화점, 마트가 이륜차 주차를 안내하고는 있으나 아직 대한민국 전체로 따지자면 아주 미미한 수준입니다. 대만의 이륜차 전용도로, 주차장, 전기 오토바이계의 테슬라, 고고로죠 등등 굉장히 부러운 것이 대만의 이륜차 문화입니다. 두 번째, 일본입니다. 일본은 혼다, 스즈키, 야마하, 가와사키 등 대표적인 이륜차 제조국입니다. 몇몇 대표적인 상용 차량의 경우 베트남, 인도네시아에서 생산을 하기도 하죠. 일본의 대표적인 친 이륜차 정책 뭐가 있을까요? 사실 친 이륜차 정책이라기보다는 그냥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사륜차와 이륜차가 차별 없이 도로 위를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면허 제도요? 지난번에 한번 제가 설명드렸죠. 일본 면허 제도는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고 면허 따기도 상당히 오래 걸리며 비용도 많이 든다고요. 특히 도로교통법도 엄청 세분화되어 있어서 우리나라처럼 오토바이 막 운전했다가는 하루 몇백만원 벌금으로 낼 수도 있습니다. 면허가 취소될 수도 있고요. 고속도로 통행에서부터 주차장 완비, 면허 제도 등 이륜차 관리나 법제도에 있어서는 단연 세계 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깝고도 먼 나라, 정치인들 하는 짓거리들이 밉지만 배울 것도 많은 나라, 바로 그게 일본입니다. 세 번째, 미국입니다. 할레이 데이비슨, 대표적인 미국 오토바이 브랜드죠. 럭셔리 브랜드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할리 라이더들은 복장만 봐도 아, 할리 타시는구나 저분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할리 데이비슨을 생산하는 위스콘신주의 밀워키 같은 경우 주차장, 레스토랑 할 것 없이 할리 데이비슨의 본고장답게 굉장히 이륜차 친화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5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할리 데이비슨 행사는 전세계 HOG라고 하죠. 할리 오너 그룹 멤버들이 모이는 축제장입니다. 자유의 상징인 할리 데이비슨, 할리 데이비슨이란 브랜드 하나로 전세계 motorcyclist의 꿈과 희망이 되었죠. 그만큼 또 부러운 것이 미국의 이륜차 문화입니다. 말이 나와서 말입니다만 이륜차의 장점 3가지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자, 첫 번째, 근거리 이동수단의 최적화입니다. 연비, 주차, 비용 등을 고려할 때 이륜차를 대체할 만한 사륜차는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그만큼 근거리 이동 시에 이륜차만한 훌륭한 수단이 없다라는 거죠. 두 번째, 단위 면적당 도로 사용 비율 감소입니다. 차량 한 대가 이륜차 몇 대의 면적을 차지할까요? 적어도 중형차 기준으로 오토바이 3, 4대 정도의 면적을 차지하지 않을까요? 대도시 정체 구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좋은 대안이 바로 이륜차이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 에너지 효율성 극대화입니다. 사륜 차량 이용 시 사용되는 에너지를 오토바이로 대체한다면 적어도 3배 이상 에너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친환경 이동 수단이라는 이야기죠. 전기 이륜차라면 더더욱 친환경일 수밖에 없고요. 2000cc 중형 세단의 경우 연비가 평균 리터당 10km라고 치면 오토바이의 경우 평균 30에서 40km의 연비를 보여줍니다. 3배, 4배 연비 효율이 우수하다는 이야기지요. 이 밖에도 엄청난 장점들이 많은 오토바이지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국입니다. 이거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할까요? 이거 참 그냥 답답하기만 합니다. 바이크닥터TV 구독자 여러분이라면 모두 똑같이 느낄 감정일 것입니다. 멀쩡한 올림픽대로 강변북로를 두고 시내길을 2시간을 달려 미사리로 혹은 강화도로 가야 하고요. 시내 곳곳은 일부 몰지각한 오토바이 라이더들로 인해 무법천지가 된 지 오래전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오토바이 관련 사고 소식이 접해지고 있는 대한민국 오토바이 현실입니다. 국토부, 경찰청, 제각기 책임 회피만 하고 있는 대한민국 오토바이 현실. 지난 컨텐츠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배달 라이더들이 힘을 모아 파업을 진행하여 배달 라이더 권리를 찾아오던지 혹은 서울 시내 곳곳을 누비시는 일반 라이더들 분께서 준법 운행을 실시해야 라이더들의 권리를 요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바이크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